이리 나오시죠.
네, 어, 고마워 같이 있어줘서. 어. 네, 오늘 또 총막이 아니고 저 혼자 막공이기 때문에 혼자 막공이기 때문에 예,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 저는 먼저 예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등등곡 초연에서 또 김용훈 역할을 맡게 돼서 열심히 연기해온 배우 유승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네. 어, 사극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장르이긴 한데 이게 사실 소재도 소재이지만 또 어려운 부분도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또 창작 초연이기도 하고 또 인물도 온스테이지에 다섯 명이다 보니까 어, 다 캐릭터를 잘 살려가면서 어떻게 공연을 잘 만들어낼 수 있을까 걱정과 고민을 했던 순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막공 날짜가 다가왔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하지만 어, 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여기 있는 배우들도 자- 각자 캐릭터 구축을 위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던 작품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이야 사실 이렇게 뭐 인간의 존엄성도 우리가 잘 알고 있고 평등, 불평등 뭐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지만 사실 그 계급 사회가 존재했고 천오백구십일 년도에 이런 생각을 해, 해냈다는 것 자체가 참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특히나 양반들이 그냥 편하게 먹고 살아도 부족하지 않았을 텐데 어, 뭐 그 이론이 물론 뭐 누구보다 뛰어난 이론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사람이 사람 같지 않은 세상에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꿨다는 그 하나만으로도 참 어, 굉장히 선조들께서 많은 어, 심혈을 기울였겠구나 이렇게 공감을 하면서 이 작품을 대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어, 네, 재미나게 했습니다. 이번 공연하면서 뭐 장마도 있었고 날씨 엄청 더웠는데 네, 극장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제가 총막이 아니기 때문에 네, 길게는 하지 않고 네, 우리 회사 대표님하고 연출님, 음악감독님, 또 우리 스태프분들, 조연출 그리고 여기 현장 상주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네, 아직 막공이 남은 친구들이 있으니까 네, 시간 되시는 분들은 네, 막공까지 끝까지 자리를 지켜서 네, 자리를 좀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물러가지만 언젠가 또 등등곡이 또 이렇게 올 수 있다면 더 발전된 대본과 또 저희들 연기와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잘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길 진심으로 네, 바라보겠습니다. 그동안 등등곡 그리고 영훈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